자, 이천이십이 년 고삼 유월 칠 번 문제를 봅시다. 또 삼각함수네요. 음, 일단 삼각함수가 나왔다. 그리고 문제를 보니까 삼각함수가 나왔으면 우리 어떤 생각해야 돼? 삼각함수 그래프의 기본적인 생각, 주기성, 최대 최소, 그리고 대칭성, 그리고 그 녀석에 대한 각각의 의미를 다 파악할 수 있어야 되죠. A sin x, bx 플러스 c. 여기에서 우리 빨리빨리 가봅시다. 자, 주기성과 관련되어 있는 거 누구야? 요 b, 그죠? 그 다음에 최대 최소와 관련되어 있는 거는 누구와 관련되어 있어? 요 A랑 C와 관련되어 있다. 맞습니까? 음. 그딴 거다. 그죠? 그럼 삼각함수에서 우리가 맨날 그래프 그릴 때 사 등분 하라 그랬으니까 주기성 파악부터 먼저 해야 되겠네. 자, 지금 우리가 원래 사인 주기는 얼마가 돼? 이 파이가 되겠지. 근데 몇 배 했냐? 두 배 했네요. 그러면 이분의 일 배 해줘가지고 역수치에서 곱하니까 파이라는 게 주기야. 아, 따라서 영부터 파이가 주기고 반띵하면 이분의 파이, 한 번 더 반띵하면 사분의 파이, 사분의 파이를 세 배 했으니까 사분의 삼 파이가 되겠다. 여기까지 세팅하겠네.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부호가 바뀔 거 아니야. 원래 사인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될 건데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밑으로 이렇게 가겠다는 정도는 알 수 있을 거고요. 그죠? 요렇게 생겼다 정도는 알 수 있어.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얼마? 마이너스 일, 여기는 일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최대값을 갖는다 그랬는데 지금 문제에서 이게 구간이 나왔잖아요. 닫힌 구간 영부터 파이. 영부터 파이니까 요 범위 안에서만 보는 거야. 그죠? 요 범위 안에서. 요 범위 안에서 문제를 보자는 거지. 근데 문제를 보니까 영부터 파이 사이에서 최대값을 갖는 점은 여기고요. 그때 x좌표가 얼마냐면 사분의 삼 파이야. 그러니까 여기 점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사분의 삼 파이 콤마 얼마? 일이 되겠네. 그죠? 예, 잘못 썼다. 미안합니다. 일 이렇게 되고. 자, 점 B, 점 B는 어떻게 될 거냐? 여기죠. 최소값이니까. 그러면 B는 마이너스, 아, 사분의 파이고 미안합니다. 그때 y좌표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두 점 사이에 거, 기울기 구하랬어요. 그러면 하나의 밑줄을 긋고 x 뺀 거 분의 y 뺀 거. 자, 사분의 삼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를 빼주니까 사분의 이 파이가 되고 이분의 파이가 될 거야. 이분의 파이분의 x 뺀 거 분의 y 뺀 거니까 y 빼면 이가 될 거고 위아래 이를 곱하니까 파이분의 사가 되시겠습니다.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 같진 않아요.